안녕하세요, 김사장입니다. 저희는 괌에 있는 동안 레오팔레스 리조트에서 4박 했는데요. 레오팔레스가 한국인이 많이 가는 숙소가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별로 없어서 고민인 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 위해서 숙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레오팔레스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중고나에서 찾아보면 정말 저렴한 가격에 예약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호텔들이 투몬비치를 따라서 있는 반면에 레오팔레스는 남부 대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내로 셔틀버스가 다니지만 근처에 어떤 시설도 없기 때문에 렌트카가 없다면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위치가 안 좋다고 해도 괌이 워낙 작아서 가장 가까운 몰인 아가나 쇼핑센터까지 차로 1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다닐만은 합니다. 새벽 비행기를 타고 처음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새벽이어도 체크인하는데 문제는 전혀 없고요. 첫인상은 고급은 아니지만 넓다는 인상을 줬습니다. 아이들은 잠이 다 깨서 놀고 있네요. 레오팔레스는 호텔과 리조트 4개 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는 퀘스트 타워에 머물렀고요. 호텔 시설들 이용하는데 구분은 없습니다. 호텔은 최근에 리모델링해서 시설이 좋은 반면 리조트 쪽은 오래된 느낌이었습니다. 호텔에서 체크인하고 5분 정도 걸어가면 퀘스트 타워가 나옵니다. 처음에 들어오면 여기는 키 꽂는 데가 없습니다. 옷장이 있고 충분히 큽니다. 일본식 구조라 변기가 따로 있고요. 조리는 안 되는 싱크대가 있고 세면대가 있고 욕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물이 빠지는데 오래 걸려서 샤워하고 나면 물이 욕실에 가득 찼습니다. 옆방을 같이 예약하면 이 문을 열어서 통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작은 TV가 있고요. 침대는 원래 두 개가 떨어져 있었는데 붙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기에는 작은 금고도 있고 제습기와 에어컨이 따로 있어서 좋았습니다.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 쪽은 아무것도 없고 지저분해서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호텔 쪽 시설 한번 보여드리면 탁구장과 애들 놀 수 있는 키즈룸이 아주 작은 공간으로 있어요. 볼링장과 식당도 있고요. 호텔 식당에서 식사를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운동팀들이 전지훈련으로 많이 오는 곳인지 왔다 간 흔적들이 있습니다. 주로 일본 야구팀이나 수영팀들이 많이 오는 것 같고 2008년 대한민국 올림픽 국가대표도 왔다 갔다고 하네요. 호텔 쪽은 아주 깨끗하고 인테리어도 고급스럽습니다. 여기에서 이쪽으로 나가시면 큰 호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호텔 수영장이 있고요. 호텔 수영장에는 대체로 얕은 풀들이 여러 개 있고 아주 길진 않지만 슬라이드도 있습니다.
숙소로 오려면 이런 숲길을 지나야 하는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렌터카 꼭 빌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레오팔레스 숙소 소개해드렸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삽시다.